대통령의 발언치고는 좀 셉니다. 핵으로 뻥을 치고 있다는 북한. 그래서 대통령의 복안은 평양 방문일까요? 취임 후 처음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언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외신 인터뷰로 문 대통령의 속내를 좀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먼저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북한 체제와 김정은 정권의 안전에 대해서 보장받는 것일 겁니다.
So I believe what Kim Jong-un would want the most is to have a security guarantee for his regime. So there is a possibility that Kim Jong-un continues to make the bluff with his nuclear weapons programs, but deep inside he is actually yearning or wanting dialogue.
한반도의 평화체제가 구축이 되고 미국과 북한의 관계가 정상화 될 수 있다면
But in the end, the only way to find out is to have a dialogue with North Korea.
아마 그것은
얘기를 쭉 들어봤는데 분명히 문 대통령이 뻥이라는 단어를 썼긴 썼다고 하더라고요. 뭐 영어 번역상 잘못된 게 아니라 뻥이라는 단어를 썼다는데 이현정 의원님, 핵과 미사일로 김정은이 뻥을 친다.
네.
이걸 우리가 문 대통령의 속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일단 이제 북핵과 미사일에 대한 이제 관점 자체가 보면 김대중, 노무현 정부 그리고 이제 문재인 정부, 그러니까 비슷한 일맥상통한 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는 북한이 핵을 만들지 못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주장을 해왔죠. 근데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대미 협상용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저는 비슷한 인식을 하고 있다 봅니다. 저는 북한 핵 자체와 미사일은 결국 자위용 수단이다. 이게 어떤 뭐 공격용으로 하는 거 아니다. 즉 그래서 이제 이 뻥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대화로 풀 수 있다라는 그런 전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협상용이라는 얘기잖아요.
이제 그런데 지금 이 북핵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사실 과연 북핵이 과연 협상용인가, 아니면 정말 북한이 핵을 가지고서 어떤 공격적 수단으로 사용할 의지가 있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보수 진영과 진보 진영이 상당한 어떤 이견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법 자체도 다른 것이거든요. 즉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이야기했듯이 마찬가지로 이건 대미 협상용이기 때문에 협상을 하면 풀어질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반면에 그러나 절대 북한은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 즉 북한의 어떤 생존적 자위수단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북한의 어떤 대북 강압, 압박, 이걸 통해서만이 실제로 해결될 수 있다는 게 이제 어떤 면에서 보수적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바로 그 전제 자체가 북핵은 결국 협상용이기 때문에 대화로 풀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그런 우리가 여러 차례 실패한 경험이 있죠. 그런 것들도 혹시나도 그런 관점들을 좀 반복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우려스러운 대목도 있습니다.
시쳇말로 하는 이제 뻥이라는 단어로 이제 그런 북한을 바라보는 문 대통령의 속내를 알 수 있군요. 문 대통령은 북한과의 대화는 트럼프 대통령도 원하고 있을 거라는 취지의 말도 했습니다. 이어서 문 대통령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I'd like to also note that President Trump once even mentioned he is willing to talk with Kim Jong-un over a burger, and that he has another point he mentioned that it would be an honor to be able to meet Kim Jong-un.
라는 부분 아까 제가 드린 바와 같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또 한때는 김정은과 함께 햄버거를 먹으면서 대화할 수 있다.
So I believe President Trump went much further than I did.
또
Do you believe that Kim Jong-un likes burgers?
<laughs> 아마도 그 미사일에 대해서 더욱 절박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I believe when it comes to North Korea's nuclear missile threats, it is the Republic of Korea that is more dire.
미국으로서는 점차 다가오는 미래의 위협이지만 한국은 지금 당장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For the United States, the North Korean threat is a future threat on the horizon. But for us, this is a matter of life and death.
예, 문 대통령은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보다 더 전향적이다 이런 취지의 말을 하고 있는데 어떤 점을 부각시키고 싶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쨌든 지금 그 문재인 대통령의 북한 핵 문제, 특히 북한 문제에 대한 인식은 우파 10년 정권 동안의 강경일변도의 정책으로 북핵을 제어해내지 못했다는 인식이 이제 저간에 깔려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DJ 노무현으로 내려오는 햇빛 정책을 이제 승계한다는 의미인데, 어쨌든 김정은이 비정상적이고 비이성적 지도자임에는 분명하지만 강경 일변도든 압박 일변도든 또 대화를 해야 될 상대임에도 분명하지 않냐는 메시지를 분명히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채찍 전략을 이제 쓰든 당근 전략을 쓰든 어쨌든 두 가지 어떤 그 옵션을 가지고 북한을 대해 나갔는데 그 파트너가 누구인가? 그건 김정은일 수밖에 없지 않냐. 그러니까 그 사람의 mentality나 리더십의 형태가 무엇이든 간에 김정은을 대화의 상대로 놓고 전략을 짜야 된다는 뭐 기존 해왔던 생각들을 cbs 인터뷰에서 표현한 게 아닌가 이렇게 봐집니다.
예. 이수희 변호사님.
예.
그런데 이제 저 대화 와중에도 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 게 미국보단 우리가 더 급하다. 조금 미국은 우리가 하기 전까지 조금 기다려달라 이런 뉘앙스의 말도 했어요.
그게 이제 북한 선제 타격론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그 ICBM이 성공하기 전에 정밀하게 이제 미국이 먼저 북한의 그 실험 그 기구를 그 지역을 타격하는 부분에 대해서 즉답은 피했어요. 즉답은 피하고 좀 더 위험이 급박했을 때 그때 고려해 볼 만한 조치다라는 취지로 답변을 하셨는데 저는 그 오히려 급박한 건 한국이다라는 저 인식 자체는 뭐 그거는 납득할 만해요. 그렇기 때문에 대미 관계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지금 북한이 원하는 대화 상대는 남한보다는 미국인 거고 그렇다 그러면은 그 지금 연내에 뭐 남북 정상회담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게 테이블에 나간다 하더라도 미국의 지지가 있는 상황에서 미국과 신뢰가 쌓인 상황에서 테이블에 나가야 되는 거지 미국과의 관계도 뭐 잘 풀리지 않는 상황에서 글쎄요 북한이 테이블로 나오겠느냐라는 좀 의구심도 들고 저는 무엇보다도 이번 정부의 그 대미 외교, 그 뭐 한미 동맹 문제는 국제 질서는 강대국 논리로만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예.
그래서 좀 현실감이 있는 그 뭐 구체적인 매뉴얼이나 대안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흘러나오는 얘기들은 그런 면에서 좀 의구심을 갖게 한다. 총체적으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또 이런 인터뷰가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는 조건만 맞으면 평양에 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했더라고요.
네. 이미 지난 대선 과정에서 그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일단 그렇게 이야기했죠. 가장 먼저 평양을 가겠다라고 이야기했다가 대선 내내 사실 이 문제를 놓고 이제 그 TV 토론에서 이제 쟁점이 됐습니다만은 일단 아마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그 남북 정상에 대한 의지는 뭐 상당히 강해 보입니다. 아마 뭐 연내에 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도 할 정도인데 사실은 이게 정상회담이 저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결국 지금 우리가 두 차례 정상회담이 있었지 않습니까? 6.15 14 정상회담이 있었는데 과연 그 정상회담 이후에 바뀐 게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뭐 북한 핵과 미사일이 오히려 더 고도화되고 실제로 더 발달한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결국은 이런 어떤 정상 간의 이벤트로는 사실은 북핵과 미사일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 두 차례 정상회담을 통해서 여실히 증명됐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단지 지금 정상회담을 다시 한번 더 하는 게 저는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결국 북한 핵과 미사일에 대한 동결이나 아니면 이 폐기 이런 문제를 과연 우리가 정확하게 어떻게 검증하고 이 비가역적으로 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사실 더 중요한 것이죠. 어떤 정상 간의 회담이란 것 자체가 보면 그게 과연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느냐는 담보가, 왜냐하면 정상 간의 회담을 하더라도 그 이후에 다 파기해버리면 뭐 아무 소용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그 사이에는 우리가 또 북한에 지불해야 될 여러 가지 돈들이 많이 들어간 것이고 특히 6.15와 14 이후에 얼마나 많은 돈들이 들어갔습니까? 결국 그거 자체가 핵과 미사일로 돌아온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좀 더 이 북한에 대한 어떤 감성적 접근보다는 실질적인 좀 접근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북한의 어떤 정상회담 문제보다는 과연 그런 북한 핵과 미사일을 어떻게 폐기할 것인지 그것에 대한 로드맵 자체를 먼저 내오는 것, 이런 것이 저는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현정 의원님은 좀 다소 비판적으로 보시는데 어찌됐건 어제 그 김정은 북핵에서 이제 뻥이라는 단어까지 썼고 그래서 평양 방문, 물론 조건만 맞는다면이라는 전제가 있긴 하지만 평양 방문에 대한 꿈은 버리지 않고 있는데 과거 문 대통령의 평양 관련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
음.
여건이 조성되면 평양에도 가겠습니다. 한반도의 평화 정착을 위해서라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겠습니다.
집권하면 북한 먼저 가겠다. 그 말은 취소하시는 겁니까?
북한 핵을 해결할 수 있다면, 완전 폐기할 수 있다면 우리 홍 후보님은 북한에 가지 않겠습니까?
공공 일자리 같은 경우에 아니 그거는 내가 지금 묻는 겁니다.
아니, 그 부분 한번 답하고 넘어가죠.
오랜만에 저 공방 들으니까 또 <laughs> 새롭네요. 어찌됐건 박지훈 변호사, 평양을 가겠다는 문 대통령의 신념 그리고 예전 발언을 통해서도 일단 이 만남 자체의 의미를 많이 두는 것 같아요, 문 대통령은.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한 3번 정도 이상을 평양에 북한에 간다라는 거, 대화에 대한 어떤 원칙을 천명했는데 이 4월 13일 대선 토론도 지금 그 얘기를 했었고요.
대통령 취임식 때도 여건이 되면 평양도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또 워싱턴 포스트하고 보도 그 인터뷰도 평양 가는 건 여전히 좋은 생각이었는데 아마 대화의 어떤 대화 해결에 자신감이 있는 게 아닌가. 그 자신감이고 만나서 해결할 수 있다라는 확실한 어떤 자신감이 있고 햇볕 정책에 대한 계승자로서 본인이 가장 맞다. 또 거기에는 실향민의 또 아들일 수 있습니다. 흥남.
예.
그런 어떤 자신감이 있고 김정은을 만나서 설득할 수 있고 내용을 들을 수 있다. 이 표현을 계속적으로 하는 걸 보입니다.
평양 방문을 강조하는 이 문 대통령의 말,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표현하는 여러 별칭 중 하나가 실향민의 아들, 이 얘기인데요. 문 대통령이 부모님에 대해 회상한 적이 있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우리 6.25 전쟁 때 흥남에서 피난 내려온 우리 국제시장 영화 보셨죠? 거기에 나왔던 그 배, 저희 부모님도 그 배를 타고 거제도로 피난 가서 거기서 피난살이 하다가 부산으로 와서 부산에서 학교를 다녔고.
이거 웃을 일이 아닌데.
네, 뭐 사실 실향민이나 실향민의 가족들에게 이 분단 상황은 더 남다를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문 대통령이 어머니의 고향에 가고 싶다 뭐 이런 얘기도 했었잖아요.
뭐 저런 개인적인 어떤 뭐 소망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게 뭐 대북 관계라든가 대북 문제를 풀거나 대미 관계를 푸는 데 있어서 뭐 낭만적인 접근을 할 사항은 아닌 거죠, 지금. 그리고 또 노무현 정권 때와도 지금 많이 다른 것이 거의 북한을 핵 보유국이라고 봐야 된다라는 입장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ICBM 그 기술도 나날이 지금 보면 발사할 때마다 발전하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이는데, 그러니까 노무현 정권 때하고 많은 것이 상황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뭐 햄버거 같이 먹겠다라고 했지만 그 사이에 그 웜비어 그 대학생이 웜비어 씨의 사망도 있고 그냥 보통 사망도 아니고 뭐 가혹행위를 당했던 거 아니냐, 17개월 동안 함구하고 있었던 의식불명 상태를 함구하고 있었던 뭐 여러 가지 그 악재들이 지금 있는 상황에서 이전의 그 시각에서 진일보한 게 없다라고 하면 그거 자체로도 좀 상당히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첫 실향민 대통령이기도 하고 전쟁 세대 딱 그 53년에 태어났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물론 아까 얘기했던 그 뭐 일과 본인의 이제 생애와는 좀 구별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북한을 대하는 자세가 지금까지 전임 대통령과는 조금 더 다른 시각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문재인 대통령이 실향민 가족이라 해서 평양에 가고 싶다 아니면 북한에 대해서 좀 유화 정책을 편다라고 좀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실향민 출신들은 북한에 대해서 굉장히 반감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전통적으로 투표도 뭐 우파에게 투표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는데 뭐 그런 측면보다는 그러니까 부모님이 월남을 하셨다는 측면보다는 문재인 대통령, 정치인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과는 전통적인 햇볕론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 문재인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장도 했고 남북 정상회담을 실무적으로 준비도 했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문제의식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파 정권 10년 동안에 이른바 채찍 일변도로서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냐는 것이고, 또 전통적 햇볕론자들의 그 해결 방식이라는 것은 북한에서 이른바 시장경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외부에서 유입됨으로써 북한 체제가 내재적으로 변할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대북 전략이라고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그 관점의 연장선상 속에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관이 있다라고 보면 뭐 거의 틀림없다는 생각이 들고, 평양에 가겠다는 것은 물론 전제는 아까 이수희 변호사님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한미동맹이 기축동맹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북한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의 문제에 대해서 공화당 대통령인 트럼프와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다를 수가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정치적으로 조율되면서 같은 시선을 확보하는 것인가가 문재인 정권의 대북 정책의 하나의 전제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많이 우려하는 부분은 그 전제를 형성해 나간 데에서 굉장히 아마추어리즘을 노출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비판들이 있죠. 그건 뭐 한미 정상회담을 봐야 되는 문제인데 어쨌든 뭐 실향민 출신이기 때문에 평양에 가고 싶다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확실한 것은 전통적인 대화론자, 햇볕론자의 연장선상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관이 뿌리내리고 있다. 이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걸 만들지 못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주장을 해왔죠. 근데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대미 협상용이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저는 비슷한 인식을 하고 있다 봅니다. 지금 북한 핵 자체와 미사일은 결국 자위용 수단이다. 이게 어떤 뭐 공격용으로 하는 거 아니다. 즉 그래서 이제 이 뻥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대화로 풀 수 있다라는 그런 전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협상용이라는 얘기잖아요.
이제 그런데 지금 이 북핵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사실 과연 북핵이 과연 협상용인가 아니면 정말 북한이 핵을 가지고서 어떤 공격적 수단으로 사용할 의지가 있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보수 진영과 진보 진영이 상당한 어떤 이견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법 자체도 다른 것이거든요. 즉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이야기했듯이 마찬가지로 이건 대미 협상용이기 때문에 협상을 하면 풀어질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반면에 그러나 절대 북한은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 즉 북한의 어떤 생존적 자위수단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북한의 어떤 대북 강압, 압박 이걸 통해서만이 실제로 해결될 수 있다는 게 이제 어떤 면에서 보수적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바로 그 전제 자체가 북핵은 결국 협상용이기 때문에 대화로 풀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그런 우리가 여러 차례 실패한 경험이 있죠. 그런 것들도 혹시나도 그런 관점들을 좀 반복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우려스러운 대목.
대통령의 발언치고는 좀 셉니다. 핵으로 뻥을 치고 있다는 북한. 그래서 대통령의 복안은 평양 방문일까요? 취임 후 처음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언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 외신 인터뷰로 문 대통령의 속내를 좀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먼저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북한 체제와 김정은 정권의 안전에 대해서 보장받는 것일 겁니다.
So I believe what Kim Jong-un would want the most is to have a security guarantee for his regime. So there is a possibility that Kim Jong-un continues to make the bluff with his nuclear weapons programs, but deep inside he is actually yearning or wanting dialogue.
한반도의 평화체제가 구축이 되고 미국과 북한의 관계가 정상화 될 수 있다면
But in the end, the only way to find out is to have a dialogue with North Korea.
아마 그것은
얘기를 쭉 들어봤는데 분명히 문 대통령이 뻥이라는 단어를 썼긴 썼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뭐 영어 번역상 잘못된 게 아니라 뻥이라는 단어를 썼다는데 이현정 의원님.
네.
핵과 미사일로 김정은이 뻥을 친다. 이걸 우리가 문 대통령의 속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일단 이제 북핵과 미사일에 대한 이제 관점 자체가 보면 김대중, 노무현 정부 그리고 이제 문재인 정부, 그러니까 비슷한 일맥상통한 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는 북한이 핵이 있습니다.
시쳇말로 하는 이제 뻥이라는 단어로 이제 그런 북한을 바라보는 문 대통령의 속내를 알 수 있군요. 문 대통령은 북한과의 대화는 트럼프 대통령도 원하고 있을 거라는 취지의 말도 했습니다. 이어서 문 대통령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I'd like to also note that President Trump once even mentioned he is willing to talk with Kim Jong-un over a burger, and that he has another point he mentioned that it would be an honor to be able to meet Kim Jong-un.
남은 아까 드린 바와 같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도 또 한때는 김정은과 함께 햄버거를 먹으면서 대화할 수 있다.
So I believe President Trump went much further than I did.
또
Do you believe that Kim Jong-un likes burgers?
<laughs> 아마도 그 미사일에 대해서 더욱 절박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I believe when it comes to North Korea's nuclear missile threats, it is the Republic of Korea that is more dire.
미국으로서는 점차 다가오는 미래의 위협이지만 한국은 지금 당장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For the United States, the North Korean threat is a future threat on the horizon. But for us, this is a matter of life and death.
예, 뭐 문 대통령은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보다 더 전향적이다 이런 취지의 말을 하고 있는데 어떤 점을 부각시키고 싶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쨌든 지금 그 문재인 대통령의 북한 핵 문제, 특히 북한 문제에 대한 인식은 우파 10년 정권 동안의 강경일변도의 정책으로 북핵을 제어해내지 못했다는 인식이 이제 저간에 깔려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DJ 노무현으로 내려오는 햇빛 정책을 이제 승계한다는 의미인데,
대미 관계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지금 북한이 원하는 대화 상대는 남한보다는 미국인 거고, 그렇다 그러면은 그 지금 연내에 뭐 남북 정상회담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게 테이블에 나간다 하더라도 미국의 지지가 있는 상황에서 미국과 신뢰가 쌓인 상황에서 테이블에 나가야 되는 거지, 미국과의 관계도 뭐 잘 풀리지 않는 상황에서 글쎄요 북한이 테이블로 나오겠느냐라는 좀 의구심도 들고, 저는 무엇보다도 이번 정부의 그 대미 외교, 그 뭐 한미 동맹 문제는 국제 질서는 강대국 논리로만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는 거죠, 역사적으로.
예.
그래서 좀 현실감이 있는 그 뭐 구체적인 매뉴얼이나 대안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흘러나오는 얘기들은 그런 면에서 좀 의구심을 갖게 한다. 총체적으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또 예, 이런 인터뷰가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는 조건만 맞으면 평양에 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했더라고요.
네. 이미 지난 대선 과정에서 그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일단 그렇게 이야기했죠. 가장 먼저 평양을 가겠다라고 이야기했다가 대선 내내 사실 이 문제를 놓고 이제 그 TV 토론에서 이제 쟁점이 됐습니다만은 일단 아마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그 남북 정상에 대한 의지는
어쨌든 김정은이 비정상적이고 비이성적 지도자임에는 분명하지만 강경 일변도든 압박 일변도든 또 대화를 해야 될 상대임에도 분명하지 않냐는 메시지를 분명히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채찍 전략을 이제 쓰든 당근 전략을 쓰든 어쨌든 두 가지 어떤 그 옵션을 가지고 북한을 대해 나갔는데 그 파트너가 누구인가? 그건 김정은일 수밖에 없지 않냐. 그러니까 그 사람의 mentality나 리더십의 형태가 무엇이든 간에 김정은을 대화의 상대로 놓고 전략을 짜야 된다는 뭐 기존 해왔던 생각들을 cbs 인터뷰에서 표현한 게 아닌가 이렇게 봐집니다.
예. 이수희 변호사님.
예.
그런데 이제 저 대화 와중에도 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 게 미국보단 우리가 더 급하다. 조금 미국은 우리가 하기 전까지 조금 기다려달라 이런 뉘앙스의 말도 했어요.
그게 이제 북한 선제 타격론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그 ICBM이 성공하기 전에 정밀하게 이제 미국이 먼저 북한의 그 실험 그 기구를 그 지역을 타격하는 부분에 대해서 즉답은 피했어요. 즉답은 피하고 좀 더 위험이 급박했을 때 그때 고려해 볼 만한 조치다라는 취지로 답변을 하셨는데 저는 그 오히려 급박한 건 한국이다라는 저 인식 자체는 뭐 그거는 납득할 만해요. 그렇기 때문에.